7월 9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7월 9일 내일은 일지는 기묘일입니다. 기묘라는 것 자체도 우리가 상으로 볼 때는 기묘하다 이렇게도 가끔 농담 삼아 하죠. 그때 뭔가 음적인 부분이 시작될라 하고 현실에서는 새롭게 뭘 하려고 하고 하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이 기묘일입니다. 띠별로 보면 쥐띠는 뭔가 단체라든지 뭔가 모여서 뭘 해야 될 어떤 그런 일들은 대체로 긍정적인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개인적인 일보다는 조직을 위해서, 가정을 위해서 어떤 행동하는 것, 단결은 대체적으로 잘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운입니다. 서로가 협조해서 하고자 한다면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그 사람들이 모이다 보면 말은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소띠는 뭔가 좀 과하고 지나칠 수 있는 어떤 그런 운입니다. 자기 분수에 벗어나는 어떤 행동을 하다가 보면 문제가 되겠죠. 그래서 이런 날은 자기 분수를 잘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어떤 일일 것 같습니다. 뭔가 자기 능력을 오버해서 뭔가 하다 보면 항상 또 문제가 생기겠죠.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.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과음이라든지 과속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범띠는 아침에는 뭔가 좀 이런저런 좀 답답한 어떤 상황처럼 보여집니다. 근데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뭔가 해소되어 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방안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급하게 서둘러서 뭘 진행하기보다는 조금 시간을 가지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. 애정관계는 좋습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는 좀 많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토끼띠는 이런저런 권리, 이권 이런 걸 놓고 좀 다툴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입니다. 이런 날은 물론 자기의 권리를 놓고 다투는 것은 당연하겠죠. 그죠? 그렇지만은 항상 그런 다툼에는 상대가 있으니까 그 상대도 배려하면서 자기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. 어쨌든 또 오늘만 사는 것이 아니니까, 그죠? 그러니까 어쨌든 그런 어떤 마음으로 권리를 주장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돈은 지출이 좀 많습니다. 애정관계는 조금 신경 쓰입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가 좀 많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용띠는 상황에 맞추고 따라가는 어떤 그런 기운입니다. 자기가 주장을 해서 자기 의도대로 가기보다는 주변 상황에, 주변 사람에 맞추는 어떤 그런 기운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결과적으로 그것이 더 좋은 선택이고 좋은 결과가 날 거라고 보여집니다. 특히 이런 날은 이성 간의 어떤 문제에 대해서는 좀 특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뱀띠는 뭔가 새롭게 시작되고 도전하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. 어쨌든 지금 상황은 결론은 나거나 하진 않지만 어쨌든 새로 시작하고 도전하는 그런 어떤 기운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급하게 마무리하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. 첫 시작하는 마음으로 천천히 차근차근하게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. 돈의 흐름은 좀 부족해 보입니다. 애정관계는 좋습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말띠는 이런저런 주변에 조금 유혹이 좀 많을 수 있습니다. 이 사람 말 저 사람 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갈대처럼 흔들리는 어떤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날 자기가 줏대를 딱 자기 중심으로 잡고 자기 판단에 의해서 좋든 싫든 행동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. 돈은 출입이 좀 많습니다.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어르신들은 건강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양띠는 풀고 가야 할 인간관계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해소하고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. 어쨌든 이런저런 문제가 있을 때 적극적으로 부딪혀서 해소하는 것이 더 좋은 어떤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야 다음으로 넘어갈 때 좀 더 마음적인 부분이나 이런 것이 안정되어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지출은 좀 많습니다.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원숭이띠는 뭔가 성사되고 이루어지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. 자기가 하고 있었던 일이 있다면 그것이 완수되고 마무리되는 기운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, 또 남녀 간의 어떤 만남도 대체적으로 잘 결론이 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도 대체로 긍정적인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원숭이띠가 로또를 사시는 분이 있다면 내일 살 걸 권해드립니다.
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딱띠는 뭐 걱정거리, 시련거리가 뭐 발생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해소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 자기한테 더 좋은 기회가 올 것 같습니다. 좀 피하거나 이래 했을 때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지 않습니다. 좀 다소 불안하고 힘듦이 있더라도 뭔가 해결하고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는 기존 사람들하고 관계는 좀 불리해 보입니다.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은 괜찮습니다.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는 요즘은 재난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개띠는 이런저런 주변 상황에 따라서 자기가 이 사람도 맞춰주고 저 사람도 맞춰주는 좀 넉넉함, 포용력이 있는 그런 날의 기운입니다. 그래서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중심을 잘 잡고 판단하고 이렇게 행동하시기 바랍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 돼지띠는 사람들과 교류하고 만나고 하기에 괜찮은 날입니다. 어쨌든 이런저런 만남 모임들에게 적극적으로 참여해보는 그런 하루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거기 모임을 통해서 또 자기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도 만날 수 있고 자기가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사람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좋은 어떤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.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, 사고나 질병관계에 특별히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.